어, 밑에, 밑에 쪽에서 사구 두 개를 봤는데 나이가 뭐 한 십 년 남짓 정도밖에 안 돼서 놔두고 계속 계곡 따라서 올라왔는데 이게 모삼으로 보이는 오구가 하나 있네요. 야, 이게 높은 데까지 올라왔는데 오구가 하나 딱 있습니다. 오구짜리 하부가 어떨라나 모르겠네요. 한번 살짝 볼까? 오구짜리 하나 봤습니다. 오구짜리가 어쨌든 높은 데서 나오면 좋은 삼인데 얘가 모삼이면은 나이 좀 먹었을 것 같고, 모삼이 아니면은 뭐, 어, 괜찮네요. 일단은 약통도 괜찮고 내도도 어느 정도 뻗었고, 음, 일단 오구 정도 되면은 일단 삼이 찍진 않으니까. 아, 이, 얘가 모삼 같네. 십오 년 이상은 된 것 같은데. 예, 생각보다 약통이 크지가 않네. 약통이 생각보다는 안 커요. 와, 생각보다 약통이 적네. 오구인데. 아, 삼은 이쁘게 생겼는데 톡수가, 톡수가 발달이 됐구나. 음, 오구삼입니다. 오구삼. 오구삼.